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7월 23일 안식일, 제목은 종교개혁 기념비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로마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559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우리가 침묵하지 않고 주님의 복음을 널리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종교개혁 기념비는 유명한 종교개혁자 10명의 조각상을 담고 있는데 그 너비가 약 100m에 이른다. 침묵의 빌럼으로 알려진 빌럼 1세는 네덜란드의 종교개혁자이며 그의 아들은 17세기 말 잉글랜드의 왕이 되었다. 로저 윌리엄스는 종교의 자유와 정교 분리를 지지했고 로드아일랜드 식민지를 개척했다. 기념비에 소개된 대표적인 네 인물은 기욤 파렐, 장 칼뱅, 존 녹스, 그리고 칼뱅의 후계자 테오도리스 베자로 이들의 조각상 높이는 5m나 된다. 그중 파렐의 모습은 조금 특이하다. 한때 골수보다 더한 천주교인으로 자처할 정도였던 그는 타협하지 않는 자신의 성격을 드러내듯 주먹을 불끈 쥐고 있다. 파렐은 제네바 교인들에게 교회 안에 있는 우상, 조각상, 형상 등을 파괴하라고 했고 미사 자체를 폐지해버렸다. 다른 도시에서는 성 안토니우스 상을 훔쳐 다리 밑 강 속으로 던져버린 적도 있다. 그런 그가 도망쳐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은 천만다행이었다.
각 시대의 구원의 기별은 전파되어 왔습니다. 끝없는 암흑으로 뒤덮인 종교 암흑 시대에도 주님의 말씀은 빛이 되어 사람들에게 비췄습니다. 개혁의 물결은 스위스 제네바에서도 퍼지고 있었는데 오늘 기도력은 특별히 기욤 파렐에 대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파렐은 스승의 추천으로 신약 성경을 깊게 묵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너무나도 당연하게 믿어왔던 교황의 권위나 면죄부, 연옥과 같은 교리의 근거를 성경에서 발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순회 설교자로서 주변에 있는 지역에 다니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입니다.
카톨릭을 향한 공격적인 비판 때문에 파렐은 바젤에서 도망쳐야 했다. 또 칼뱅과 함께 제네바에서 추방당했다. 그의 설교에는 불타는 분노가 가득했다. 테오도리스 베자는 파렐의 설교를 우레와도 같다고 묘사했다. 주먹을 불끈 쥔 파렐은 담대하게 물살을 거슬러 갔다. 교회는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지만 파렐은 용감하게 맞서 성경을 믿음과 행실의 표준으로 내세웠고 믿음으로 얻는 그리스도의 의가 신자들의 희망이라고 선포했다. 젊은 시절의 파렐의 스승은 영생에 이르는 의를 오로지 은혜에 힘입어 믿음으로 얻게 하시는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라고 그에게 알려주었다.
그 믿음 때문에 그의 스승은 국가에서 추방됐다. 그러나 그의 말은 파렐의 마음에 큰 감화를 끼쳤고 파렐은 침묵하지 않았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침묵하지 말아야 할 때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기욤 파렐의 삶을 살펴보면서 잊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 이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진리를 깨달았을 때 침묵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은 우리에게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나와 같은 죄인을 살리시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의롭다 칭해 주시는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가리켜 침묵을 강요합니다. 기독교를 더 이상 기독교로 부르지 않습니다. 교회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조와 선지자에 등장하는 말씀과 같이 최대의 위기의 때에 엘리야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침묵시킬 수 없는 기별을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안식일 우리 모두의 삶이 파렐과 같이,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엘리야와 같이 예수님의 사랑을 큰 소리로 전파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좋은 기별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만 알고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역동적이고 실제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행동으로 이어져 하나님의 사랑을 큰 소리로 전하는 안식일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갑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침묵하지 않고 주의 복음을 큰 소리로 외치려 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에 함께 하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통하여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들 역시 오늘 이 행복한 안식의 축복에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헌신하고 있는 류재경, 김미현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타국에서 생활할 때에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그들의 모든 선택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도시 가마력 센터와 daycare 센터의 활동을 통하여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고 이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